안녕하세요. 순둥이 물티슈 이동훈 대표입니다. 오늘은 시중에서 가장 많이 유통되는 물티슈 한 박스를 기준으로 원단 속에 플라스틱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먼저 보시는 제품은 현재 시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물티슈의 구성인데요. 이 물티슈 한 박스에는 80매 10팩이 들어있습니다. 그렇다면 물티슈 10팩은 과연 어떤 재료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? 물티슈 10팩의 포장지를 모두 제거하여 물티슈 부분만의 무게를 측정해 보았습니다. 총 무게는 약 5.4kg이 나왔습니다. 그렇다면 5.4kg은 어떤 것들로 이루어진 무게일까요? 이 무게는 약 4리터의 물과 레이온 약 850g, 그리고 폴리에스테르 약 560g으로 구성이 됩니다. 여기서 폴리에스테르가 바로 플라스틱입니다. 그러면 물티슈 한 박스에 들어있는 플라스틱 560g이 얼마나 되는 양일까요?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접할 수 있는 페트병과 비닐봉투로 환산하여 얼마나 되는 양인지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. 먼저 준비한 시소저울 한쪽에 물티슈 한 박스에 들어가는 폴리에스테르, 즉 플라스틱 원사 560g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 저울에는 약 14g인 500ml 페트병을 하나씩 올려서 몇 개가 올라갔을 때 저울이 움직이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42개에서 움직이네요. 물티슈 한 박스 속 원단에는 500ml 페트병이 약 42개만큼의 플라스틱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어서 이번에는 마트나 편의점에서 많이 사용하는 비닐봉투로 환산하면 몇 장이 들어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전 실험과 동일하게 한쪽 저울에는 물티슈 한 박스에 들어가는 양만큼의 폴리에스테르 원사를 올리고 반대편 저울에는 한 장의 무게가 약 3.5g인 비닐봉투를 한 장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160장에서 움직입니다. 물티슈 한 박스에 들어가는 원단에는 비닐봉투가 약 160장, 160장만큼의 플라스틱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정리하면 시중에서 가장 많이 유통되는 물티슈 한 박스에 들어가는 플라스틱 양은 폴리에스테르 원사 약 560g으로 이것은 500ml 페트병으로는 42병, 비닐봉투로는 160장에 해당되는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썩는데 100년 이상 걸린다는 플라스틱. 그래서 순둥이 그린 에디션은 이런 환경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물티슈 원단에서 플라스틱을 모두 빼버리고 자연에서 생분해되는 대한민국산 원단을 적용하였습니다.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산 원단만을 고집하고 환경까지 생각하는 순둥이 그린 에디션과 함께 깨끗하고 건강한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행동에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